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래요. 예수님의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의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어, 우리 유아교회 어, 계절교육으로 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주일을 맞이해서 예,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많은 친구들이 나오지는 못했지만 각자 있는 곳에서 어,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어, 많은 어린이들이 힘든 가운데 있고 또 집이 물에 잠겨서 어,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위로해 주시고 어, 빨리 그 피해가 복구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또 어, 그 우리 친구들 더운 여름에 건강하고 그다음에 성경학교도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여건과 상황을 주장하여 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먼저 할까요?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함께 또 공동기도문 함께 읽고 우리 비전을 선포할 거예요. 다 같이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오시겠다는
다시 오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도
예수님의 약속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하나님 나라를
사는 하나님 나라를
내 삶 속에서
내 삶 속에서
나타내겠습니다.
나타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의 약속을 우리 기억하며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릴 때 믿음으로 다 함께 준비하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주엘이도 그렇고 새로운 친구도 그럴 수 있죠.
하은이야.
하은이도 그럴 수 있죠. 아, 하은이 진짜 예쁘다. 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잊지 말자.
오늘 말씀 주제는 끝까지 지키자 라는 말씀의 주제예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끝까지 지키자.
끝까지 지키자.
끝까지 무엇을 지켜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으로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마치고 믿음으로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여기 보이는 이 로, 이거, 이 그림 알아요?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
루비츠 같은데.
컴퓨터에서 봤지?
어,
또 어디서 봤어요?
에어컨.
에어컨에서도 봤어요. 와.
와, 기억력 좋네.
텔레비전에서도 볼 수 있어요. 바로 이 로고는 이 회사, 여기 이 그림은 이 회사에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루비츠.
음. 엘지라는 회사의 그림이에요. 엘지라는 회사를 상징하는, 아, 내, 우리 회사는 이런 거야 하고서 그림으로 보여준 그 그림의, 그림이야. 자, 그러면 이건 또 어디서 봤어? 우리 친구들 햄버거 좋아해요?
햄버거에서 봤어요.
햄버거에서 봤죠? 햄버거 좋아해, 하은이도?
롯데월드.
어.
어, 그래.
어, 롯데월드. 이거 롯데리아 로고예요. 롯데리아. 우리 햄버거. 햄버거 먹는.
아니요, 전 둠인데요.
이것만 봐도 아, 햄버거 파는 곳이구나 알 수 있어요. 네.
아이스크림도
음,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롯데리아는. 맞아요.
있고.
그러면 우리 이 그림은 뭘까요?
교회.
그래, 너
우리 지난번에 한번 배웠지. 이 그림은 우리 교회를 상징하는 로고예요. 우리 강변교회를 상징하는 로고예요. 자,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이 그림에 뭐가 보여요?
꽃.
어, 꽃도 보여. 백합이라는 꽃도 보이고 또 그 사이에 가시도 보여.
왕관 같은 가시.
가시와 백합화라는 꽃이 보여요. 이 가시와 백합화라는 꽃이 왜 우리 교회, 교회를 상징하는 그림인지 우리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가시는 찔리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아프죠?
다음에 장미.
어.
장미가 제일 아프지.
어. 그리고 백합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다시 이 땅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런 부활을 의미하는 게 우리의 성결교단의 그림이에요. 고난과 부활을 의미하는 게 우리 성결교단의 그림이에요. 우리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어떤 장면일까?
에, 네.
주혜라. 하나 어떤 장면일까?
무슨 사람이 하는 거 있는데.
음.
저 검, 경비 아저씨 아닌가?
이, 이 장면은 일본이라는, 일본 나라 알아요? 일본?
네.
일본 알죠? 일본이라는 나라가 아주 아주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을, 우리나라를 빼앗으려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한 그때 그 시절의 모습이었어요. 지금 막 할머니들 알지? 할머니들 시대 때 이런 시, 일본 사람들이 할머니들 힘들게 했던 시대가 있었어. 응. 그런 애들의 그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신들한, 자신들의 조상들, 조상이 뭔지 알아요?
아, 또 있네.
할머니 막 우리 할머니의 할머니 이렇게 어, 어, 그런 사람들한테 절을 시키는 거예요.
할머니가 엄청 많잖아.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그렇게 괴롭혔어요.
나쁜 사람들.
어. 우리는 누구한테만 절하고 누구한테만 누구로 누구만 신으로 모실 수 있죠?
하나님.
그쵸? 하나님만 신으로 모실 수 있는데 어, 이 나쁜 사람들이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
그렇지만 쟤네들 경찰서가 경찰서.
어.
근데 저긴 하, 한국에서는 경찰서가 없어.
근데 우리 이렇게 성결교단 사람들은, 성결교회 다니는, 성결교회 다니는 교회 사람들은 어, 우리가 성경학교에서 배웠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약속을 믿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교회에서 열심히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도 나눴어요. 자, 근데 이런 모습을 전해들은 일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했을까?
공격.
음.
공격, 공격했어.
어, 공격했어. 막 괴롭히고 감옥에 가두고 예배도 하나님한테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막 그랬어. 그리고 자신들의 그 신들한테만 예배할 수 있게 하고 자신들의 신들한테만 기도할 수 있게 했어.
경찰도 왔어.
응.
경찰서가 너무 멀어.
어. 이렇게. 그랬는데 우리 그러면 우리 교회가 없어졌을까요? 안 없어졌을까요? 근데 어, 어떻게 있게 되었을까?
아직 있어. 하나님.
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믿음을 끝까지 지켰기 때문에 우리 성결교회가 지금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떻게 있어, 어, 어떻게 있게 되었을까?
하나님이 만들어줘서.
어, 하나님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믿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교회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리 친구들도 그럴 수 있어요? 끝까지 믿음 지킬 수 있어요? 막 누가 주엘이 막 괴롭히고 하나님 믿지 마, 믿지 마라고 해도 주엘이 그래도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 믿을 수 있어요? 끝까지?
뚝배기.
하은이도 막 친구가 괴롭히고 교회 다니지 마, 교회 하나님은 없어 막 이렇게 말해도 끝까지 믿음 지키고 하나님 믿을 수 있어요?
뚝배기. 뚝배기. <laughs>
<laughs> 믿을 수 있죠. 우리 강변 이야기 친구들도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믿음의 선배님들도 그런 식으로 믿음을 지켰어요. 힘들고 어렵게 하고 괴롭혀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 믿는 믿음으로 네, 지켜서 이렇게 성결교회가 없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있게 되었던 거예요. 자,
누, 누구 계단에 올, 올라가는 소리 들었는데.
음, 이렇게 성결교회가 지금까지 있게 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근데 이, 근데 이거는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너무 조그매.
멀리 있어서 그래.
이거 멀리 있어서 그래.
멀리 있고 사람이.
어. 이거보다 더 크잖아, 우리 교회는. 그치?
이거는 너무 조그매.
맞아.
조금이야. 가자, 사무다인 커.
그래서 우리, 우리 성결교회 상징하는 이 그림처럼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린 늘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이 있죠.
있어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네.
그쵸?
네.
네. 이렇게 우리도 이렇게 백합화, 예쁜 이렇게 백합화, 우리 성결교단 로고처럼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잘못된 것들을 혼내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실 거예요. 자, 그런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올 때 우리를 칭찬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칭찬받는 어린이 될 수 있어요? 주일이 칭찬 목걸이 만들었잖아. 그치?
다 만들었.
음, 다 만들었지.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기로 다짐했죠. 그래서 하나님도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기로 다짐을 해볼 수 있을까요? 그쵸? 예배 열심히 잘 드리고.
난 집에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재료가 음, 재료를 못 사서 그래서 못 만들었어요.
어, 진짜 그랬어요? 우리 원장 선생님께서 한번 재료 찾아, 찾아 챙겨줄 수 있도록 선생님이 잘 말씀드려볼게요. 알겠죠? 자, 우리 오늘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자, 우리 이것도 한 번씩 따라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에 칭찬받는 어린이들로 파송을 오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캠프 이, 캠 성경학교 이후에
성경학교 이후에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잘 살기를 원합니다.
잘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그렇게 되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경학교 예배로 드렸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유아교회 어린이들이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하루하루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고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께 의로운 왕관을 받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 우리 유아교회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어린이들로 성장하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송 우리 다 함께 불러볼까요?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강변교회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강변교회 친구들 안녕. 네, 우리 이번에 성경학교가 시작이 되었어요. 우리 이번 성경학교 주제는 뭐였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
네, 우리 성경학교 주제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성경학교 잘 준비하고 있나요? 학교가 팔월 말까지 진행이 돼요. 우리 준비하는 시간도 열심히 잘 참여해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